여러분, 안녕하세요. 애플 조사장입니다. 오늘은 달콤하면서도 건강에 좋은 과일, 바로 무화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무화과, 그냥 예쁜 과일로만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화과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그리고 오십 대 이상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이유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무화과를 먹으면 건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어떤 방법으로 먹으면 더 좋은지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편하게 시청해주세요. 하나. 무화과 어떤 과일일까요? 무화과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육을 가진 과일이에요. 겉은 살짝 보랏빛이나 녹색을 띠고 있고 속은 작은 씨앗이 가득한 특징이 있죠. 이 작은 씨앗이 바로 건강의 비밀을 담고 있어요. 씨앗 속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또한 무화과는 자연의 설탕이라고 불릴 만큼 달콤하지만 자연 상태 그대로라서 몸에 부담이 적습니다. 둘. 무화과의 대표 건강 효능. 첫 번째, 소화 개선. 무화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장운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좋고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함께 높아집니다. 두 번째, 혈당 조절. 무화과의 자연당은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노화예방. 무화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뼈 건강. 무화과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골밀도를 유지하고 오십 대 이후 뼈 건강을 지키는 데도 도움됩니다. 셋. 무화과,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무화과는 생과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하며 속까지 부드럽게 씹어 드시면 섬유질 섭취가 늘어나죠. 건조 무화과도 좋아요. 하지만 설탕에 절인 제품은 피하고 건조 자체만으로 만든 것을 선택하세요. 샐러드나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맛과 건강 두 가지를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넷. 무화과 특별한 성분 이야기. 무화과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건강과 피부 탄력을 지켜줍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분들에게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되는 좋은 과일입니다. 다섯. 주의할 점. 무화과는 건강에 좋지만 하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나 복부 불편이 생길 수 있어요. 하루 한두 개 또는 건조 무화과 두세 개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당뇨가 있으신 분은 생과일과 건조 무화과를 먹을 때 혈당 변화를 체크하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여섯. 무화과와 함께하면 더 좋은 습관. 무화과를 먹을 때는 물을 충분히 함께 마셔주세요. 식이섬유가 장에서 잘 작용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꾸준히 걷기나 가벼운 운동과 함께하면 혈당과 장 건강, 심혈관 건강까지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일곱.
무화과를 활용한 간단 레시피. 무화과 요거트. 무화과를 얇게 썰어 요거트 위에 올리면 아침 간단 식사로 좋아요. 무화과 샐러드. 샐러드에 무화과와 견과류, 올리브유 드레싱을 곁들이면 달콤하면서 건강 한 끼 완성입니다. 건조 무화과차. 건조 무화과를 물에 우려 차처럼 마시면 부드러운 단맛과 건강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여덟. 무화과의 역사와 재미있는 이야기. 무화과는 수천 년 전부터 재배된 과일이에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건강과 장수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성경에도 등장할 만큼 오랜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건강과 지혜를 상징하는 과일로도 알려져 있죠. 아홉. 무화과를 선택할 때 팁. 겉이 단단하고 상처가 없는 것을 고르세요. 보랏빛이나 초록빛이 진하고 윤기가 나는 것이 좋아요. 향이 달콤하면 익은 무화과입니다. 구입 후에는 냉장 보관이 좋고 삼, 사일 안에 드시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 마무리로 오늘은 건강한 과일, 무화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장 건강, 혈당 관리, 노화예방, 뼈 건강까지 오십 대 이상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과일이죠. 여러분도 오늘 장 볼 때 무화과 하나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달콤하게 즐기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작지만 힘있는 과일, 무화과. 다음 영상에서는 무화과와 잘 어울리는 건강 레시피 몇 가지를 더 소개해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